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십 분, 여기는 제주도 북촌입니다. 어, 지금 제주도 표선에요. 어, 쑥뜸방을 그 계약해서 어, 그제부터 짐을 옮기고 있는데, 이제 이것은 허리 아픈 사람들이 쓸 침대예요. 아, 그리고 이제 수건이랑 이렇게 빨래하니까 세탁기도 필요하고, 어, 지금 성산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을 걸려서 왔어요. 예, 여기는 우리 북촌에 있는 창고인데요. 예, 제주도 창고를 구할 수가 없어 가지고요. 이렇게 천막으로 다 덮어놔가지고 좀 난리 났어요. 예, 비 맞은 거 보세요. 찢어지고요. 제주도에요. 사 년을 기다려 창고가 없어요. 지금 우리 박 사장님 지금 식사도 안 하시고 지금 저를 도와주고 있어요. 이제 저 상자는요, 라오스에 이제 그럭이라든가 깨지니까요. 저거다 뉘어서 가야 돼요. 책이랑요. 그래서 이제 저게 가면요, 어, 애기들 공부 책상, 의자, 장난감 또 저기다 이제 깔고 그 나무를 놓으면 침대죠. 왜냐면 라오스에 막 도마뱀이랑 벌레가 있어 가지고요. 어, 땅에서 잘 수가 없어요. 개미도 엄청 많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이 물건을요, 지금 싹 옮겨가는데, 그래서 지금 오 톤짜리를 샀어요. 오 톤 트럭을. 이제 오 톤 트럭으로, 어, 이거 하루에 다 옮겨가 버릴 거예요. 예. 혹시라도 제주에 빈 땅이라든가 창고가 있으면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연락 주세요. 예, 힘내시고요. 이제 저희는, 어, 내일부터 이제 그 표선에서요, 음, 쑥뜸 뜨는데 이제 지금 여기 감귤 따는데 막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뭐 다리도 아프고 난리죠. 감귤 따는 게 엄청 힘들어요. 예, 오징어만 하루에 십오만 원 주겠어요, 외국 사람들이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 아픈 사람들이 엄청 밀리는데, 음, 큰일 났죠. 제가 혼자 너무 힘들어서. 그리고 저는 빨리 라오스도 가야 하잖아요. 우리 눈이 안 보이고 귀가 안 들리고 말 못하고 팔다리 없는 고아원 세 군데 빵 사다 줘야 하는데, 제가 지금 구월달 갔다 와가지고 지금 석 달을 못 갔어요. 그래서 제가 밤에 잠이 안 와요, 우리 애기들 때문에. 왜냐면 이게 한국 빵이라요. 애기들이 그 라오스 빵 못 먹어요. 이게 한국의 밀가루, 한국 설탕, 한국 효모를 가-, 한국 빵하고 똑같아요. 제가 몇 개 먹어봤는데. 그러니까 가네들이 한국 빵을 먹었는데 라오스 빵 먹겠어요? 맛없는 빵을요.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가야 돼요, 제가요. 예, 시청해서 고맙고 힘내세요. 화이팅.